팀장님, 근데 이거 월 납입료는 얼마예요?
요거 월 납입료 아까 계산해보니까 지금 60개월 무보증 연 2만 킬로 기준으로. 안녕하세요, 박쌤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는 수입 SUV의 원탑입니다. 원래 BMW, 벤츠, 아우디 많잖아요. 사실 아우디는 많이 떨어졌고 벤츠, BM 어디가 SUV가 위일까요?
벤츠 아니에요?
아니죠. 벤츠는 세단, BMW는 SUV거든요.
음.
오늘 만나볼 차 X7입니다. X7 40D M스포츠 패키지 P2 모델입니다. 뭐 P2, P2-0, 뭐 P2-1 뭐 이런 거 많은데 P2가 옵션이 제일 많이 들어간 모델이에요. 그 외형 디자인은 사실은 이제 크게 보실 필요 없습니다. 어차피 곧 있으면 페이스리프트 되거든요. 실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실내 들어와 봤습니다. 일단은 확실히 고급지긴 해요. 이런 이제 블랙 하이 글로시나 이제 가죽이나 뭐 이런 것들 잘 돼 있고, 시트가 보시는 것처럼 타르투포 시트입니다. 요거 이제 모카 시트랑 헷갈려 하시는 분들 많은데, 시트 등급이 올라가면은 이제 타르투포 시트가 되는 거예요. 타르투포 시트는 약간 이제 황토색 느낌 나거든요. 모카 시트보다는 살짝 연한 느낌, 그런 시트라고 봐주시면 되고, 재질은 아주 쫄깃쫄깃하고 좋습니다. 뭐 많습니다. 수납 공간도 요 정도 들어가 있고, 여기 에어서스 조절하는 버튼 있어요. 이거 누르시면 이제 에어서스 위아래로 조절되고, 여기 버튼들 뭐 요쪽에 다 있고, 일단은 뭐 여기는 다 고급스럽게 돼 있어요. 크리스탈로 돼 있고, 가장 제가 좋아하는 부분이 요거 크리스탈 기어 노브에 가까이 와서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여기 보시면은 X자가 박혀 있습니다. BMW SUV 상징하는 X자가 여기 이렇게 박혀 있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럽고 좋습니다. 사실 X7 인기 많아가지고 다들 아시잖아요. 사실 제가 제일 궁금했던 거는 3열 공간이에요. 3열 공간이 사람이 탈 수 있는가 없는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3열을 들어가시려면은 여기 어깨를 당기시면 얘가 여기 벌써부터 세팅되죠? 되는 건가요? 수동인가?
자, 이렇게 되면 여기 이제 사이드 스텝 밟고 가시면 됩니다. 이게 새 차라서 사이드 스텝은 제가 안 밟고 그냥 가겠습니다. 아, 이거를 이제 어떻게 내리지? 다시 이렇게 한번, 아, 오케이. 자. 실제로 제가 한번 성인 남성, 박쌤 키가 173에 몸무게 70kg거든요. 다 된 건가? 생각보다 탈만한데요? 아, 이게 무릎은 요 정도 딱 남아요. 요 정도. 요 정도 딱 남고 머리는 살짝 답니다. 여기가 이제 이 썬루프가 있었으면은 좀 파여 있어가지고 괜찮았을 텐데 머리카락이 살짝 닿는 정도? 성인 남성이 앉기에도 충분한 공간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를 여기서 30분 이상 못 할 것 같아요. 너무 좁아가지고 이게 좌우가 좁아요. 막 이렇게 뭐 컵홀더랑 뭐도 있고 막 해가지고 좁아가지고 일단은 성인 남성이 타기에도 충분하다. 대신 이제 30분 이상은 조금 무리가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X7 40d M 스포츠 패키지 만나봤습니다. 이 차량이 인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시겠지만 GLS 경쟁 상대가 GLS인데 그거보다 훨씬 판매량이 많아요. BMW는 SUV가 강세, 벤츠는 세단이 강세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X7 40d M 스포츠 패키지 P2 모델의 가격은 1억 3,330만 원입니다. 여기에서 할인 최대 750만 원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페이스리프트가 될 예정이라서 할인이 굉장히 많아서 지금 딱 사시면 좋은 타이밍이거든요. 지금 빠르게 출고 가능한 모델 화이트의 타르투포, 블랙의 타르투포 준비되어 있습니다. 블랙은 M 스포츠 패키지는 푸른빛 나는 카본 블랙이에요. 이 차량 가격이 조금 1억 3천 정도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할인이 거의 1,000만 원 가까이 되기 때문에 지금 사시면은 딱 좋은 타이밍이거든요. 어떠세요?
팀장님, 근데 이거 월 납입료는 얼마예요?
아, 요거 월 납입료 아까 계산해보니까 지금 60개월 무보증 연 2만 킬로 기준으로 188만 원 정도 나옵니다. 근데 지금 금리가 계속 오르고 있잖아요. 그래서 요게 시간이 지나면 변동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번에는 더 재미난 차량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쌤이었습니다.